안녕하세요. 오늘은 인공지능 전쟁의 서막이 열리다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지옥으로부터 인류를 구하겠다라고 밝혔는데요. 이 흥미진진한 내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OpenAI의 ChatGPT 위험에 대항하기 위해서 인공지능 기업인 X.AI 설립을 발표를 했는데요. 지금까지 하는 기업들도 굉장히 많죠. 자, 그런데 이 인공지능 기업을 하나 더 만들겠다라고 발표를 했습니다. 이 몸이 이제 10개라도 모자랄 텐데 새로운 기업을 또다시 만들겠다고 한 것이죠. 트위터를 합병한 X Corporation과 비즈니스 협력이 예상되고요. 이 모회사인 X holdings의 자회사로 편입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제가 얼마 전에 그 영상에서 설명드렸는데요. 트위터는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다고 했죠. 트위터가 이 X Corporation이라는 회사가 되었다고 했고, 이 회사의 모회사가 X 홀딩스라고 했는데요. 이제 X.AI를 설립하게 됐으니까 아마도 X 홀딩스의 자회사로 편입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해 봅니다. 일론 머스크는요, 이 X에 대한 사랑이 아주 큽니다. 그리고 굉장히 유명하죠. 웬만한 기업의 이름에 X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우주항공기업 스페이스X, 최초의 인터넷 은행인 X.Com, 그리고 이번 인공지능 기업인 X.AI, 그리고 막내 아들의 이름도 X입니다. 일론의 X에 대한 사랑이 이 막내 아들의 이름으로까지 이어지게 되는데요. 이 막내 아들의 이름이 굉장히 깁니다. X Æ A-12 머스크인데요. 이 이름 발음하기가 정말 어렵죠. 이 X는 미지의 변수를 X라고 하죠. 그런데 일론이 만들었던 최초의 인터넷 은행인 X.com을 의미하기도 하고요. 거래를 의미하는 이 transaction에서 X를 의미한다고도 합니다. 그리고 Æ는 A와 E의 합자인데요. 인공지능 AI를 의미한다고 해요. 자, 그리고 A12는요, 좋아하는 비행기 SR-17의 전신 모델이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 비행기에 대해서 좀 알아볼게요. A12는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굉장히 멋있게 생겼죠. 마치 사이버 트럭과 같은 혁신적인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 스텔스 비행기는 아쉽게도 계획에만 그쳤다고 해요. 한 대도 생산되지 못했다고 합니다. A12 전투기 full name은 A12 어벤져 2입니다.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 이 TBF 어벤져 이름을 이어받아서 2가 붙었다고 하는데요. 1983년에 이 미 해군이 개발하기 시작했다고 해요. 냉전이 점점 격화되면서 항공모함이 운영하는 A6 공격기를 대체하기 위해서 새로운 기종 개발에 착수하게 됐는데, 이때 이제 A12 전투기를 계획하게 되었던 것이죠. 미 해군 역사상 최초로 완전한 스텔스 설계를 해달라 이런 요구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등변 삼각형 형식의 특이한 기체 모습을 하고 있는데요. 양쪽 날개 끝부분은 항공모함 운영을 위해서 접는 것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자, 그런데 아쉽게도 이 냉전이 끝나면서 프로젝트가 종료됐다고 해요. 이 소련이라는 최강의 적이 붕괴됐기 때문에 더 이상 그 고성능 기종이 필요가 없어졌다는 것이죠.
자, 그리고 일론 머스크는 최초의 인터넷 은행인 X.com을 설립했습니다. 이 내용에 대해서는 자세히 설명드렸죠. 이때 X는 거래를 뜻하는 transaction을 의미한다 라고 하는데, 인터넷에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이 금융종합 서비스 기업을 만들고 싶다 했던 것을 20년이 지난 지금에 와서 더욱더 이제 현실화하고 있다, 구체적인 단계로 진행되고 있다 하는 이야기를 제가 말씀드렸죠. 자, 과거로 돌아가서 이 X.com, 페이팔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당시에 일론 머스크가 이 X.com의 CEO로 있었고, 이 컨피니티와 이제 합병하면서 사실상 이제 페이팔의 CEO로 있었는데, 이 신혼여행을 갔을 때 이 사진에 보이는 맥스 레브친과 피터 틸 두 인물이 이 일론 머스크가 신혼여행을 간 사이에 쿠데타를 일으키게 됩니다. 비행기를 타자마자 이사회를 소집해가지고 일론 머스크의 CEO 자리를 빼앗아 버리게 됩니다. 그리고 회사명도 페이팔로 변경을 해버리죠. 자, 이 때문에 일론 머스크는요, 이 기업 지배력에 대한 중요성을 알게 됐고, 또한 이때 이루지 못했던 이 꿈을 20년이 지난 지금도 이루려고 하는 것이죠. 일론 머스크는 이 4차 산업혁명 대표 기술인 블록체인과 암호화폐 기술을 결합한 종합금융 시스템 X앱을 개발하겠다라고 이제 이야기를 했고, 이 본격적인 단계에 진입해 있습니다. 또한 트위터의 현금 흐름이 곧 손익분기점을 넘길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고요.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몸담았던 페이팔이 성공하면서 이 실리콘밸리의 신흥 부자들이 탄생하게 되었는데, 사진에 보면 가득한 인물들입니다. 이 인물들이 이 페이팔에 함께 이제 몸담았었고, 이 페이팔의 성공으로 인해서 그 실리콘밸리의 신흥 부자들이 되는데요. 이들을 가리켜서 Paypal Mafia라고 부릅니다. 자, 이 사진은 2007년 10월에 찍은 사진인데요. Paypal Mafia라는 말은 2007년 11월 13일 이 포춘의 기사 The PayPal Mafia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굉장히 유명한 사진이죠. 이 앞에 보이는 인물, 이 야심만만한 인물입니다. 이 아주 유명하죠. 일론 머스크만큼 유명한 인물인데요. 이 페이팔 공동 창업자인 피터 틸입니다. 이 머스크의 자리를 빼앗아서 CEO가 되었던 인물입니다. 페이팔 지분 3.7%를 이베이에 매각하면서 5,500만 달러의 수익을 얻었고요. 이것을 바탕으로 해서 글로벌 헤지 펀드인 클라리온 캐피탈을 설립하게 되는데, 이것이 또 대성공을 이루게 되었죠. 페이스북에 50만 달러를 투자하게 됩니다. 아주 초기에. 그래서 10억 달러 이상에 매각해서 엄청난 이익을 거두었고요. 이 테슬라 성공 요인을 7가지로 정리한 책 Zero to One을 집필했습니다. 베스트셀러가 되었는데요. 일론 머스크를 굉장히 좀 부러워하는 것 같아요. 2001년 9.11 테러를 계기로 해서 민주주의 수호를 위한 인공지능 보안 기업인 팔란티어를 설립하게 되는데, 거의 20년 지난 2020년 9월에 이 미국 주식시장에 상장하면서 20억 달러 이상의 수익을 거둔 아주 입지전적인 그런 인물입니다.
자, Zero to One이라는 책에서 한번 알아볼게요. 이 베스트셀러로 많이 팔렸죠. 이 주제는 경쟁하지 말고 독점하라 하는 그런 이야기인데요. 이 이야기는 굉장히 좋지만 이제 현실에서 실행하기가 좀 굉장히 어렵죠, 사실은. 어찌됐든 이 테슬라의 성공 요인에 대해서 7가지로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슬라처럼 독점하라 이런 이야기입니다. 성공하고 싶으면. 그래서 첫 번째는 뛰어난 독자 기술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두 번째는 기하급수적인 산업의 성장 속도가 있어야 된다. 시장에서의 독점 점유율이 있어야 되고 기술을 제대로 이해하는 팀이 있어야 한다. 고객에게 효과적으로 전달하는 그 유통 채널이 있어야 되고요. 향후 10년, 20년 존속 가능성이 있어야 하고 남들은 알지 못하는 참신한 사업 기회를 발굴해야 된다라고 하는데, 네, 이 좋은 이야기들이 많이 있지만 실제로 실행하기는 굉장히 어렵다. <laughs> 한 번쯤 읽어볼 만한 책입니다. 자, 그리고 이 오른쪽에 있는 인물 더 야심만만해 보이죠. 이 맥스 레브친입니다. <laughs> 그 페이팔 공동 창업자이면서 최고 기술 책임자입니다. 그래서 일론 머스크하고 같이 이 코딩 실력을 대결할 정도로 굉장히 코딩에 뛰어난 인물인데요. 이 페이팔 매각으로 3,400만 달러 수익을 얻어서 사진 공유 기업인 슬라이드를 창업했습니다. 자, 2010년 8월에 구글이 이 슬라이드를 1억 8,200만 달러에 인수를 했죠. 자, 그러면서 구글의 엔지니어링 부사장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 이후 테크 기업에 투자하는 HBF를 설립하고요. 지역 검색 서비스 기업인 옐프를 창업하면서 또 대박이 났죠. 자, 여기에 또 대박이 납니다. 자, 금융기술 서비스 회사인 어펌을 창업해서 2021년 1월 상장에 성공하면서 신흥 부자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 인물들이 정말 대단한 인물들이 이 페이팔을 발판으로 해서 생겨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왼쪽 위에 있는 인물은 이 자와드 카림입니다. 페이팔에서 실시간 사기 방지 시스템을 구축한 엔지니어인데요. 이 페이팔 매각 후에 그 페이팔 로고 디자이너였던 채드 헐리, 그리고 페이스북 직원이었던 이 스티브 챙과 함께 2005년에 그 동영상 공유 사이트인 유튜브를 창업하게 되었죠. 또 구글이 인수하면서 대박이 나게 됩니다. 참 정말 대단한 인물들이 여기에 이렇게 함께 모여서 고생하면서 정말 많은 노하우를 얻게 되었고 인터넷으로 할 수 있는 모든 비즈니스를 이들이 다 하게 됩니다. 자, 가운데 있는 인물은 이 키스 라부아입니다. 이 키스 라부아는 이 경영 쪽에 굉장히 유능한 인물입니다. 그래서 이 옆에 있는 동료들이 회사를 창업하게 되면 거기 가서 일을 다 봐줍니다. 그래서 웬만한 기업에는 다 가서 그 경영 쪽에 일을 봐준 인물이 바로 이 키스 라부아인데요. 보시게 되면 가장 가운데 또 앉아있죠. 이 페이팔 경영부문 부사장이었어요. 그래서 비즈니스 개발도 하고 공공 업무 대응도 담당을 했는데요. 이 페이팔 매각 후에 리드 호프만이 설립한 링크드인, 맥스 레브친이 창업한 슬라이드, 잭 도시가 창업한 전자결제 회사 스퀘어에서 경영진으로 근무를 했습니다. 자, 그리고 벤처 캐피탈 회사인 코슬라 벤처스의 파트너, 지분 투자를 하게 되면 이제 파트너라고 부르거든요.
그리고 옐프와 줌 이사로 재직을 했으니까 옆에 있는 친구들이 그 만든 회사에 가가지고 다 경영 쪽에서 근무를 했다. 그러니까 경영 쪽에서 기본적인 이런 회사의 틀을 다 잡아줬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오른쪽에 보시게 되면 이제 리드 호프만 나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꽤 유명하죠. 이 페이팔에서 최고 운영 책임자로 근무를 했는데요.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발이 넓은 사람이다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발이 가장 넓으니까 이 사람인과 같은 그런 서비스를 만들게 된 거죠. 그래서 2002년 12월에 이 왼쪽에 보시게 되면 이 옆에 이 인물이 있습니다. 이 데이비드 색스인데요. 이 데이비드 색스와 함께 그 링크드인을 공동 창업하게 되었고요. 2011년 5월에 그 주식시장 상장에 성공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2012년에 마이크로소프트가 12억 달러 인수하면서 또 신흥 부자가 되게 되었죠. 자, 데이비드 색스에 대해서 알아보면요. 원래는 경영 컨설팅 회사인 맥킨지에서 근무를 했어요. 이 근무를 계속하다가 일을 잘 하니까 이 페이팔에 와 달라라고 이제 합류하게 되는데요. 여기 와서 이제 최고 운영 책임자로 근무하게 됩니다. 얼굴이 잘생겼죠. 영화배우처럼. 그래서 페이팔 매각 후에 할리우드로 가게 되는데요. 2005년에 그 골든글러브 수상 후보였던 영화 Thank You for Smoking의 제작 투자를 담당했다고 해요. 자, 그리고 나서 2006년도에 굉장히 재미있는 회사인데요. 이 족보 사이트인 지니닷컴을 창업하게 됩니다. 조금 이따가 이 회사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그리고 리드 호프만과 이 링크드인을 또 공동 창업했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또 대박이 났습니다. 자, 이 지니닷컴은요, 이 홈페이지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조상들을 찾는다, 후손들을 찾는다 하는 그런 내용의 사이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2018년 3월 5일에 1300만 명의 그 족보를 만들었다라고 해서 이때 이제 주목을 받게 되었는데요. 그 2018년 3월 1일에 미국의 뉴욕 게놈센터, 컬럼비아 대학, 영국 옥스퍼드 대학 등의 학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이 500년 전의 조상과 그 후의 후손들을 포함하는 가계도를 완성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내용을 분석한 논문을 학술지 사이언스에 게재하면서 정말 큰 화제를 모았는데요. 이 엄청나게 많은 사람들이 언제 어디에서 태어나고 죽었는지, 누구와 결혼해서 또 누굴 낳았는지 이런 기록이 담긴 온라인 족보를 완성한 거죠. <laughs> 어떻게 이런 걸 만들려고 또 생각했는지 모르겠어요. 결혼, 이주, 장수에 미치는 이런 유전 영향 등의 정보를 얻을 수가 있고요. 이 연구팀은 세계 최대의 족보 사이트인 지니닷컴에서 8,600만 명에 대한 데이터를 받았다라고 하니까요. 이 굉장히 재미있는 사이트를 만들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지니닷컴에서는 이 회원으로 가입해가지고 나의 생년월일과 직업, 주소, 이메일 주소 등을 입력하고요. 내가 아는 그 친척들의 이름과 이메일 주소를 올리게 되면 이 친척들의 이메일 주소로 초대장이 자동 발송되게 됩니다. 이 친척들이 회원으로 가입하면 그 친척과 자동 이제 링크로 연결이 되는데요. 이 친척들 이름을 클릭하면서 파도 타기를 해 나가는 거죠. 이 데이비드 색스가 굉장히 재미있는 사이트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리고 왼쪽에 가서 보시게 되면 이 루크 노섹하고 켄 하우리가 앉아 있죠. 그래서 루크 노섹은 페이팔 마케팅과 전략부사장, 그리고 켄 하우리는 최고 재무 책임자 CFO였습니다. 그러니까 경영 쪽에 업무를 하니까 둘이 또 이렇게 앉아 있죠. 그래서 이 둘과 함께 또 피터 틸이 함께 벤처 캐피탈 파운더스 컴퍼니를 또 설립했습니다. 그러니까 한 회사만 하는 게 아니라 계속해서 뭔가 아이디어가 있으면 계속해서 회사를 지금 만들어내는 거죠. 회사를 만들어내는 공장과 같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리고 켄 하우리는 2012년 다양한 전문가와 직접 연결하는 온라인 학습 플랫폼인 팝 엑스퍼트를 창업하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서 벤처 캐피탈 파운더스 컴퍼니의 슬로건이 재미가 있는데요. 이 슬로건이 뭐냐 하면 We wanted flying cars, we got 140 characters 였는데요. 이 벤처 캐피탈의 본질에 대한 비판하는 그런 내용입니다. 대부분의 벤처 캐피탈의 투자는 하늘을 나는 자동차나 이 우주 여행과 같은 혁신적인 프로젝트에 자금을 지원해야 되는데, 그렇지 않고 이 소셜미디어 대기업 트위터와 같은 기업의 안정적인 기업이죠. 단기적이고 안전한 베팅을 하는 경향이 있다. 이렇게 해서 혁신을 이룰 수가 없다라고 하는 그런 비판이었는데요. 이 피터 틸이 과거에 이제 일론 머스크의 자리를 또 빼앗기도 했고요. 또 일론 머스크를 어떻게 보면 좀 부러워하는 좀 그런 마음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이렇게 일론 머스크가 한 일들이죠, 사실은. 이런 어떤 정말 이런 물리적인 세계에서의 그 전기차를 만들어내고 로켓을 발사하고 다시 이제 원 위치로 돌아오는 그 부스터를 만들고 이런 일들에 대해서 굉장히 좀 일론 머스크를 부러워하지 않았나, 그래서 이런 슬로건을 만들지 않았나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자, 그래서 이 Paypal Mafia에 대해서 조금 정리해 보면요. 1988년에 이 페이팔 공동 창립자 페이팔 마피아들이 2002년에 이베이에 페이팔을 매각하면서 엄청난 돈을 벌게 되죠. 자, 그런데 그 번 돈으로 그냥 호의호식하면서 그냥 안정적인 생활을 했던 것이 아니라 다시 그 새로운 창업과 투자에 뛰어들면서 이 실리콘밸리에서 가장 영향력 있는 그런 기업인들이 되었습니다.
일론 머스크는 테슬라, 스페이스X, 솔라시티를, 그리고 리드 호프만은 데이비드 색스와 링크드인을 만들었죠. 맥스 레브치는 슬라이드를 만들었고요. 피터 틸은 팔란티어를 만들었습니다. 자와드 카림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스티브 첸과 함께 유튜브를 만들었고요. 루크 노섹과 켄 하우리는 피터 틸과 함께 벤처 캐피탈 파운더스 컴퍼니를 또 만들었죠. 그리고 데이비드 색스는 지니닷컴을 만들었고요. 맥스 레브치는 지역 검색 서비스인 그 기업 옐프를 만들게 되는데 사용자 수가 1억 4천만 명을 달성하면서 초대박이 나게 됩니다. 자, 엄청나게 이렇게 많은 회사들을 만들었어요. 그래서 이들은 새롭게 태동한 인터넷을 이용해서 거의 모든 영역으로 비즈니스를 확장해 나가는 새로운 시대를 열었고, 그 혁신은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20년 동안 이렇게 계속된 인터넷 혁명 이후에 이제는요, 인공지능 혁명이 새롭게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지능 전쟁의 서막이 열렸다라고 할 수가 있는 시점인데요. 자, 일론 머스크는 작년 10월에 트위터를 인수하면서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X앱을 만드는 것을 가속화하겠다 이렇게 밝혔죠. 그런데 ChatGPT가 갑자기 나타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대중에게 공개되면서 그 작년 12월 17일에 일론 머스크가 이렇게 트윗을 올립니다. AI의 위험이 살아났다. 거짓말을 진실처럼 말하는 위험성은 치명적이다 라고 하면서 이 인공지능의 위험성을 지적했습니다. 이 OpenAI가 그동안 계속 오픈소스화 해왔는데요. 이 마이크로소프트에게 투자금을 받으면서 이제는 ChatGPT 4에서 그 오픈소스화 하지 않고요, 비공개하겠다라고 이렇게 밝히면서 일론 머스크의 이런 비판에 힘이 지금 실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2022년 12월 4일 일론 머스크는 이 OpenAI의 ChatGPT가 트위터에 접근하는 것을 차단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트위터의 데이터가 ChatGPT의 인공지능 multimodal 학습 토큰으로 사용되는 것을 막기 위해서였죠. 이 내용은 제가 지난 영상에서 설명드렸습니다. 자, 최근 OpenAI의 인공지능 핵심 개발자인 일리아 서츠케버가 팟캐스트에 출연했는데 그 내용 설명드렸죠. 그래서 ChatGPT가 트위터의 토큰으로 학습했다는 사실을 부정하지 않으면서 일론 머스크가 인공지능 multimodal 학습을 위해서 트위터를 인수했다는 가능성에 점점 무게가 실리고 있습니다. 거짓말을 못하는 거예요, 이 사람도. 자, 한편 OpenAI가 ChatGPT에 적용된 언어 모델 GPT-4의 모델의 크기와 학습 방법 등을 공개하지 않기로 결정하면서 이 비판이 엄청나게 커지고 있어요. OpenAI는 사회적 영향 등을 고려한 결정이라고 말을 했는데요. 사실은 수익성을 확보하면서 마이크로소프트와의 법적 책임을 피하기 위한 것이다, 이렇게 지금 판단을 하고 있어요.
OpenAI의 일리아 서츠케버는 3월 6일 더버지와 인터뷰에서 다음과 같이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양심이 있는 개발자예요. 그래서 거짓말을 하질 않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GPT-4의 사회적 영향과 윤리적 문제에 대해 신중하게 접근해야 한다. 같은 일을 하고자 하는 많은 회사가 있기 때문에 경쟁이 치열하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자, 그러니까 지금 인공지능, 범용 인공지능, 그 다음에 그 경쟁이 점점 더 치열해지고 있다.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이 오픈소스화 할 수가 없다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의 그 어떤 이익 측면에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OpenAI가 ChatGPT를 또 유료 구독제 형태로 서비스하기 때문에 언어 모델을 무료로 공개하면 경쟁력이 떨어질 수 있다. 이게 당연한 이야기죠. 이런 우려 때문에 이 오픈소스화 하지 않겠다, 비공개하겠다, 지금 이렇게 밝힌 상황입니다. 자, 이런 가운데 2023년 4월 13일 일론 머스크는 트위터가 crypto 거래업체인 이토로와 파트너십을 맺고 서비스를 론칭한다고 밝혔습니다. 본격적인 암호화폐 서비스를 트위터에서 이용할 수 있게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최근 법원 문서에서 트위터가 X Corporation 합병됐다, 이런 내용에 대해서는 말씀드렸죠. 그러면서 일론 머스크의 X 비즈니스는 점점 현실화되고 있는 양상입니다. 이에 더해서 인공지능 기업 XAI를 설립하면서 ChatGPT와의 경쟁에 본격적으로 나서게 되었는데요. 일론 머스크의 초거대 인공지능 기업 X의 모습이 구체적으로 나타나기 시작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구글 딥마인드의 인공지능 엔지니어를 고용했다는 소식이 들립니다. 자, 인재를 데려오는 것이죠. 일론 머스크가 트위터의 인공지능 학습을 위해 엔비디아의 H100 GPU 수천 개를 구입했다. 이런 소식도 들리고 있습니다. 인재도 영입하고 지금 하드웨어도 지금 더 확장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생성형 인공지능 학습을 위한 속도에 박차를 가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어요. 자, OpenAI의 샘 알트먼과 일론 머스크의 인공지능에 대한 철학은 제가 그동안 말씀드린 것처럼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일론 머스크는 인류의 안전을 위해서 통제 장치를 먼저 마련해야 한다, 이렇게 이제 밝혔고요. 샘 알트먼은 인공지능 초기 모델을 오픈해서 그 문제점을 해결해 가면서 발전시키면 된다 하는 그런 입장입니다. 그러나 최근에 이 마이크로소프트가 거액을 투자하면서 그 자사의 검색 엔진 빙과 결합한 서비스를 출시하고 있죠. 그리고 실제 OpenAI의 인공지능 기술을 독점하게 되면서 우려가 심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일론 머스크의 우려가 현실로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요. 이에 2023년 4월 17일 일론 머스크는 폭스뉴스와의 인터뷰에 출연해서 이 상황을 자세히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새로운 인공지능 기업인 XAI를 설립할 수밖에 없고, 그렇게 오픈소스 TruthGPT를 출시할 수밖에 없는 이런 배경에 대해서 자세히 이야기를 했는데요.
이 인터뷰의 내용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론 머스크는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대학 시절부터 인공지능에 대해 오랫동안 생각해왔다. 과거에도 인공지능에 대한 이야기를 인터뷰에서 많이 이야기를 했죠. 미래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생각한다. 지금까지 지구상에서 가장 스마트한 생물은 인간이었다. 그런데 인공지능이 인간보다 더 똑똑한 존재가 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인간보다 더 똑똑한 존재가 되는 것이 특이점이 될 수 있다라고 하고, 마치 모든 것을 빨아들이지만 도대체 그 안에 무엇이 있는지 모르는 블랙홀과도 같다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굉장히 무서운 이야기죠. 자, 이때 특이점은 singularity라고 하는데요. 이 물리학에서 특정 물리량들이 정의되지 않거나 이 무한대가 되는 공간, 수학에서는 이 특정 수학적 양이 정의되지 않는 점이나 어떤 수학적 특성이 비정상적인 점을 의미합니다. 대표적인 예를 들라고 하면 이 블랙홀의 중심, 그 다음에 빅뱅 우주의 최초점 등이 있고요. 쉽게 설명하면 우리가 알고 있는 물리학 법칙이 적용될 수 없는 곳, 그곳이 바로 이제 특이점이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인공지능의 위험은요, 설계가 잘못된 비행기, 결함이 있는 자동차보다 위험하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문명 파괴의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또 이렇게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얼마나 무서운 존재인지 일론 머스크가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범용 인공지능이 통제 없이 생겨나고 나면 그 이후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 알 수가 없다. 항공, 식품, 의약품과 같이 정부의 규제가 필요하다. 인공지능 규제에 대해 오랫동안 이야기해왔다라고 밝혔습니다. 자, 그러면서 자동차 역시 규제가 심한 산업이라 힘들 때도 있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죠. 그러니까 테슬라를 창업하고 자동차를 만들면서 이 규제가 굉장히 심한 산업이기 때문에 고생을 많이 했다. 지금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도 안전을 위해서는 필요하다고 생각한다라고 했죠. 자, 스페이스X는 로켓을 발사하죠. 그래서 로켓도 이 발사 허가를 위해서는 6곳의 연방청 허가를 받아야 한다. 규제는 끔찍한 일이 있고서야 마련되는 경향이 있다라고 하고 있죠. 그러니까 규제가 어떤 사건보다 앞서는 일은 거의 없다는 거죠. 어떤 사건이 발생하고 나면 그 사건이 다시는 발생하지 않기 위해 규제를 만들게 되는데, 인공지능이 출현되고 나면 많은 문제점이 발생하고 나서 이 규제를 하게 되면 그게 이제 문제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현재 진행되는 이 ChatGPT 4를 보게 되면은 통제권을 인간이 아닌 인공지능이 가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지적했습니다.
과거에 구글 창립자인 래리 페이지와 인공지능에 대해 이야기한 적이 있는데, 이 래리 페이지의 집이 팔로알토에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집에 하루 머물면서 인공지능에 대해서 굉장히 이야기를 많이 나눴다고 해요. 자, 그러면서 인공지능의 위험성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는데 이 래리 페이지가 그 위험을 충분히 받아들이지 않는 것처럼 보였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서 구글은 오랫동안 범용 인공지능 AGI를 만드는 것을 목표로 해왔는데 구글과 딥마인드는 그 당시에 전 세계 인공지능 인재 4분의 3을 가지고 있었다. 그리고 영리를 위해서 알고리즘을 비공개해 왔다라고 한 거죠. 그러니까 이 자신들의 이익을 최대화하기 위해서 이 알고리즘은 비공개해 오면서 광고 수입은 광고 수입대로 이제 받아왔다라고 지금 비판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초지능 인공지능은 엄청나게 발달된 영향력으로 사람들을 설득할 수도 있고 인위적으로 나쁜 방식으로 여론을 조작할 수도 있다. 그래서 인공지능 기업 X.AI를 설립해서 오픈소스화할 필요가 있다. 지옥에서 이익을 극대화해서는 안 된다라고 했죠. 그러니까 ChatGPT 4가 나오면서 지금 잘못된 방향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자신이 이제 X.AI를 설립해서 이것에 대항하겠다는 거죠. 근데 ChatGPT 4는 오픈소스화하지 않겠다라고 이야기를 했기 때문에 이제 일론 머스크는 자기가 XAI를 설립해서 TruthGPT를 통해서 오픈소스화해서 이것에 대항을 하겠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자, 지옥으로부터 인류를 구하겠다는 일론 머스크와 인공지능은 인류가 발명한 최고의 발명품이라고 말하며 ChatGPT를 대중에게 공개한 OpenAI의 샘 알트먼의 경쟁에 인공지능 최고의 기업 구글이 참여하면서 미국에서 인공지능 삼국지 역사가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자, 과연 앞으로 인공지능 삼국지가 어떻게 펼쳐질지 무척 흥미진진해지고 있는데요. 앞으로 이 내용에 대해서 우리는 투자자로서 많은 관심을 가져야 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오늘 영상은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